오늘은 30대 직장인이면서 미니멀리스트인 저의 가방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이름하여 왓츠인마이백. 미니멀리스트는 대체 뭘 들고 다닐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궁극의 미니멀리스트는 가방 속이 혹시 텅 빈 건 아닐까, 가방을 아예 안 갖고 다니지는 않을까 라는 상상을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의 가방은 의외로 뭐가 좀 들어있더라고요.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기 위해서 괜한 소비를 하지 않기 위해 꼭 챙겨 다니는 저만의 노낭비 필수템이 있습니다. 비밀의 아이템들을 포함해서 제 가방 속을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한 3, 4년 전에 회사에서 성과급을 받아서 마음먹고 지른 셀린의 카바스백이에요. 구성이 매우 심플하고 어떤 착장에 들어도 어울리지 않은 곳이 없어서 정말 잘 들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가방을 이거 하나만 가지고 사계절을 다 쓰는 건 아니고 네다섯 개 정도를 가지고 계절이나 상황에 맞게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 중에 가장 잘 쓰는 가방이 이 가방이고요. 브랜드 제품이라고 혹은 명품이라고 고이 모셔두어야만 하는 가방은 저에겐 큰 의미가 없습니다. 마르고 닳도록 써줘야 더 가치 있는 가방이 아닐까 싶거든요. 먼 훗날 제가 샤넬백을 갖게 된다면 저는 샤넬백도 열심히 부지런히 들고 다닐 것 같아요. 단 제가 물건을 좀 험하게 쓰거든요. 부지런히 막 써도 아깝지 않을 재력이 되어야 샤넬백을 사겠죠? 그러면 이 가방 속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가 꽤 많죠? 생각보다 옹골차게 담아서 다닙니다.
숙련된 페레가모 지갑, 이북, 사원증, 에어팟 프로, 차키.
여기까진 여러분과 비슷하죠? 거기에다가
파우치 안에는 팩트와 립밤, 핸드크림, 그리고 펜, 옷핀, 머리끈 있고요. 상비약 파우치, 그리고 휴지와 물티슈 대용의 손수건, 장바구니.
영상에는 없지만 작은 텀블러 정도만 추가될 것 같아요. 화장품도 딱히 많이 안 들고 다니고 보부상처럼 이것저것 들고 다니는 것도 아니지만 손바닥만한 가방을 들고 다닐 수는 없는 이유인데요. 가방 속만 보면 아주 심플해 보이지는 않지만 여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 가방 속에는 자리는 많이 차지하지 않지만, 즉 들고 다니기에 부담이 없는 물건이지만 종종 꼭 필요한 순간이 있어서 가방 속에 없으면 무조건 근처에서 추가로 사야 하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방템은 아니지만 소나기가 갑자기 와서 사야 되는 비닐 우산 같은 그런 아깝템들 같은 것이죠. 아무튼 챙겨 다니지 않으면 괜히 사게 되는 아깝템들이 파우치 한 켠에 보관하고 다니면 노낭비 필수템이 됩니다. 저의 다년간의 뚜벅이 생활에서 엄선한 노낭비 필수템 베스트 5를 소개해 볼게요.
예기치 않게 블라우스에 단추가 떨어진다든가 입고 나온 브이넥 상의의 파임이 유난히 신경 쓰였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옷을 새로 사지 않는 이상 편의점에 가서 옷핀을 구매하게 되는데 아무리 적은 꾸러미여도 한 20, 30개 단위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사실 산다고 큰 금액은 아니지만 분명히 누구라도 집에 옷핀 하나씩은 무조건 있을 테니까 이걸 사게 되면 100% 낭비입니다. 서랍을 뒤져서 크기별로 하나씩 2개 정도의 옷핀을 찾아 파우치에 넣어두면 정말 유용하게 쓰일 때가 올 거예요. 옷핀을 구매를 한 적이 없더라도 옷을 살 때 주는 작은 택에 옷핀이 달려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참고하세요. 은근히 필요할 때가 많고 정말 필요할 때 없는 경우도 많은 이 녀석, 바로 볼펜인데요. 집안의 펜꽂이에 그렇게 급하게 산 펜들이 엄청나게 굴러다니진 않으신가요? 저는 잘 나오는 펜을 하나 골라 잡아서 파우치에 넣어두는데요. 그러면 갑자기 메모가 필요할 때 가게나 카페 사장님한테 펜 좀 빌려주실 수 있나요? 라고 아쉬운 소리를 하거나 편의점에 달려가서 펜을 사는 일이 없게 될 거예요. 사실 머리끈은 대부분의 긴 머리 여성분들이면 손목에 하나씩은 빌트인 되어 있을 텐데 가끔 정신이 없으면 언제 풀렸는지도 모르게 머리끈이 사라져 있는 경우가 종종 있죠. 저는 파우치에 검정색 머리끈을 늘 여분으로 한 개씩 넣어두거든요. 이럴 때 아주 유용합니다. 급하게 올리브영에 들어가서 샀던 머리끈으로 화장대가 엄청 어지러웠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한 네다섯 개 정도를 유지하면서 쓸모를 다할 때까지 잘 써주고 있습니다. 저는 주먹 크기보다도 작게 접히는 장바구니를 늘 가방에 넣어 다니고 있어요. 이게 없으면 퇴근길 저녁거리나 아니면 간식거리를 테이크아웃 할 때 무조건 비닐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집에서 장을 보러 출발하거나 아니면 음식을 사러 갈 때는 용기까지 함께 챙겨가려고 노력은 하지만 출퇴근할 때는 아무래도 무게도 그렇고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비닐만이라도 덜 쓸 수 있는 작은 노력의 일환으로 장바구니를 챙겨 다니고 있고요. 같은 맥락에서 휴지와 물티슈 대신 손수건을 들고 다니고 있어요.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다 보면 결국 지속 가능한 환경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로 웨이스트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볼게요. 생리 첫날 꼭 필요한 진통제, 또 간절기에 갑자기 올라오는 알레르기 비염약, 매일 먹는 비타민C, 요것들을 저는 속이 잘 보이는 파우치에 넣어 다니고 복용을 다 하면 제때제때 채워넣습니다. 사실 상비약을 챙겨두지 않으면 근처 약국에서 급하게 약을 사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그때 나에게 딱 맞는 브랜드 약이 없는 경우도 꽤 많고 또 필요할 때마다 사서 한 알 먹고 또 싱크대 찬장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유통기한이 지난 후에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종종 먹게 되는 약이라면 저는 미리미리 채워놓고 파우치에 넣어 다니는 것을 추천합니다. 지갑 하나만 달랑 들고 다니는 것이 극강의 미니멀리스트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내 삶의 모든 반경에서 낭비되는 물건들을 최소화하고 내가 가진 최정예 멤버의 물건들을 최대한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 현명한 미니멀리스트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위에서 추천했던 5가지 아이템은 미니멀리스트가 아닌 사람은 오히려 들고 다니지 않을 수도 있는 물건들이에요. 지금 당장 쓸 게 아닌데 들고 다니는 행위가 오히려 maximalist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의 생활 전반을 두고 보면 가방 한켠에 이 아이템의 자리를 마련해 두었을 때 결과적으로 쓸데없이 개수가 늘어나는 아이템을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필요할 때마다 사면 결국 그 물건은 나의 집 어딘가에 쌓이게 되어 진짜 가치 없는 물건들에 파묻히는 maximalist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가진 총량의 minimalizing을 위해서 가방 안에 작은 예비템 공간을 마련해 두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저의 가방 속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심플하고 간결한 삶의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